무선 청소기 차이슨을 찾고 계신가요? 이 홈리아 무선 청소기는 가볍고 휴대가 간편하여 원룸이나 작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강력한 BLDC 모터와 8만 RPM의 분당 회전수로 뛰어난 흡입력을 자랑하며 3단계 흡입력 조절이 가능해 다양한 청소 환경에 적합합니다. 50분간 사용 가능하며 충전은 4에서 5시간이면 충분합니다. 소음이 적고 조용하게 작동되어 사용이 편리하며 먼지 비움이 간편해 유지관리도 용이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흡입력과 가성비, 조립의 간편함, 그리고 불빛이 나오는 점까지 모두 만족하며 소음이 적당하다는 긍정적 평가를 남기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무선 청소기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